안녕하십니까, 허알량입니다. 오늘은 선재도에 나와봤습니다. 오늘은 고수분 따라서 열심히 뭐가 나오는지 한번 탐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이쪽 물속에 가면 이제 유영낙지가 좀 나오는 거죠.
유형이나 뭐 쩍벌이나 있고요.
쩍벌이.
아직 덜 빠졌으니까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물색이 나오는 정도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면서 물 빠지면 조금 더 들어가 주시고.
네네. 음? 네. 알겠습니다. 알려주신 방법대로 열심히 물속을 헤집고 다녀보겠습니다. 오늘도 첫 수는 맥심. 커피는 역시 맥심이죠. 이렇게 물색이 나오는 곳에서 유영이나 쩍벌이가 어, 있다고 하거든요. 저도 한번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헌터님이 오셨던 포인트라고 하는데 바다 헌터님처럼 이제 따라서 잡을 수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쉽지가 않다는 거. 자, 두 번째는 참치캔. 집에 가서 버려야지요. 어, 여기는 포인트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물색이 여기는 생각보다 꽤 많이 나오네요. 물색이 생각보다 꽤 잘 나와요. 여기서 소라랑 낙지랑 이렇게 잡으셨으니까 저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 어려운 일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수경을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일렁일렁거리는데? 그래도 천천히 찾아보면 있겠지요. 수도권에서 가까운데 이렇게 물색 나오는 포인트가 생각보다 찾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그곳에 고수님 덕분에 제가 왔습니다. 아, 오늘 끝물이라 사실 이게 많이들 잡아가셨을 텐데 그래도 뭐가 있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와, 이거 뭐가 뭔지 구분을 할 수가 없네. 너무 일렁거려가지고. 이런 물속을 다닐 땐 수경이 있어야 된다. 아, 오늘 김한량이 원래 따라왔어야 되는데 저희가 하는 일이 있는데 그게 아직 정비가 덜 돼가지고 남아서 그거 마무리하느냐고 오늘 못 나왔습니다. 같이 나왔으면 좋았을걸. 낙지는 김한량이 기가 막히게 잡는데 말이죠. 저는 이거 맨 꽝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긍정적으로 가끌까. 물색이 어두워지면 깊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두운 곳 말고 좀 밝은 곳으로 가야죠.
안녕하세요.
세 번째 수러기. 어, 이건 뭐야? 웬 철판떼기가. 철판떼기? 아닌데? 모르겠습니다. 주워가고 있습니다. 용왕님, 저 오늘도 착한 일 했습니다. 낙지 한 마리 주십시오. 쓰레기는 항상 많이 죽었습니다. 낙지야 어딨니? 소라야 어딨니? 여기는 고수님 말씀에는 이백 몰에도 할 수가 있다고 하는 포인트거든요. 근데 사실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나오면 좋은 거고 없으면 많은 거고. 뭐 물색 좋다 여기 진짜.
아니, 수도권에 이런 물색 좋은 데가 있단 말이에요? 물색이 이렇게 좋을 수가 있습니까? 수경이 없어도 이만큼 보인다니 대박 아닙니까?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리. 어, 이 수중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오늘 빠질 것 같아요. 근데 유영하는 낙지를 찾으려면 들어와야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낙지가 어디 있을지 모르잖아요. 들어와야 잡지. 이럴 줄 알았으면 수중 랜턴을 들고 올 걸 그랬어요. 항상 싣고 다니다가 필요한 순간에 안 갖고 온단 말이죠. 그게 저예요. 운빨이 뒤지게 없단 얘기죠. 어, 어. 어휴, 처음 생명체가 갯우렁이, 참골뱅이라고 불리는 갯우렁이. 너무 작다 가라. 좋았어. 이제 생명체를 보았어. 뭔가 있겠어. 음, 그래도 오늘 만나 뵙고 아는 정보랑 여러 가지들 알려주신 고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뭘 잡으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못 잡으면 몇 개 뺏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적질. 여기 어딘가 있다. 반드시 있다. 이 바다헌터님이 제 눈알 빠질 것 같다는 게 진짜 괜히 하신 말씀이 아니구만요. 어, 눈알 빠질 것 같아. 수중 랜턴을 갖고 왔으면 더 잘 보였을 건데 조금 오늘 어, 낙지다, 낙지, 낙지, 쪽벌이, 쪽벌이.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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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그렇지. 대박, 대박 낙지. 사이즈 대박. 우와. 우와, 힘 좋은 거 봐. 여러분, 첫수입니다. 첫수. 우와, 첫수. 획득. 왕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첫수를 쪽벌이로다가 그냥 냅다 잡아버렸지 뭐예요. 고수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잡았습니다. 아싸라병. 뭔가 보라색이 엄청나게 커 보였지 말입니다. 왕낙지를 잡았지 말입니다. 감사합니다, 고수님. 덕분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저는 사실 이, 오늘 이 낙지 한 마리면 거의 끝났다고 봐야죠 뭐. 어, 근데 물색 진짜 잘 나오죠. 쪽벌이 형님, 유영 형님 어디 계십니까? 저랑 같이 가시죠. 김알량이 기다립니다. 잡을 수 있어. 나도 잡을 수 있어. 소라 찾을 수 있어. 낙지 찾을 수 있어. 쏠 수 있어. 오늘 끝물이라 사실 한두 마리만 나와도 대박입니다. 근데 한 마리 잡았잖아요. 예, 잡으면 항상 재밌어진단 말이죠. 못 잡으면 재미가 더럽게 없는데 잡으면 재미가 있어요. 이게 함정입니다. 오늘은 첫 포인트 탐사라 이렇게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왔다 갔다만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게 뭐 잘 아는 데면 저도 막 마음껏 휘젓고 돌아다니겠는데 모를 때는 천천히 안전하게 다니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건 뭐 아, 케이티엑스 마음을 잇다. 물티슈 같은 게 여기 쓰레기 안 두다. 뭐 너무 일렁거려가지고 저는 소라는 못 볼 것 같고, 유형이나 쩍벌이 낙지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마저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 예, 고수님 덕분에 여기 와서 한 마리 잡는 거지. 제가 언감생심 대박 낙지를 볼 것 같습니까? 감사합니다, 고수님. 첫물때에 오면 낙지가 꽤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끝물때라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낙지 보여요?
저 한 마리 봤습니다.
한 마리 보셨어요?
네.
어디서요?
수중에서 봤습니다. 요거 하나 잡았습니다. <laughs> 일렁거려서 너무 못 보겠더라고요.
아, 그게 어디예요?
소라는 구경도 못했습니다. 바지락 많네. 여기 양식장인지 아닌지 모르기 때문에 바지락은 패스. 어, 낙지인 줄 알았네, 말미잘이.
미역 잡으러 온 게 아닌데 미역이나 한 뿌리 건져가지고 이게 뭐 하는 거야?
<laughs> 저도 아까 미역 잠깐 고민했습니다. 주워 갈까 말까. 어이, 어, 미역귀. 어, 어, 이건 신선한 거 아닌가? 미역귀. 이것만 잘라가야지. 아, 됐어. 요것만. 어우, 꽃속이 마냥 예쁘네. 바람이 갑자기 많이 불어. 그러면 안 돼. 바람 많이 불고 그러면 안 돼. 비상, 비상. 물색이 안 나와요, 비상. 아니, 고수님도 못 잡으시면 어떡합니까? 저보다 더 잘 잡으셔야죠. 그래야 제가 해적질을 하지 말입니다. 바지락이 엄청 많네. 예, 다 바지락이에요. 근데 안 잡아갖고요. 거긴 홍합이 있는 것 같은데. 어, 홍합? 어이, 어이, 홍합 하나. 오, 여기 있다. 홍합 이것도 있는 거. 방금 전까지 입 벌리고 있었거든요. 나랑 가자. 내 홍합탕이 되라. 라면 넣어 먹어야지. 아, 오늘 뭐 제가 봤을 때는 이 한 마리가 다일 것 같은데, 암만 해도 끝물이는 큰 조과는 기대하기 힘들어요. 근데 어쩌겠습니까? 시간이 오늘밖에 안 되는 걸. 그래도 같이 동출 나와주신 고수님 감사합니다. 그 덕분에 제가 대박 낙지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근사한 포인트까지 알고는 있었다 그러지만 와본 건 처음이니까요. 처음 와서 큰 낙지 하나면 대박 아닙니까? 오, 홍합. 홍합은 하나씩 이렇게 달려있네요. 너 우리 집에 가자. 이상해. 어, 나와야 되는데 아주 이상해. 그래도 보셨죠? 초심자의 행운으로 낙지를 잡는 활량이 올시다. 집에 가서 얼마나 큰 놈인지 보여드릴게요.
빵꾸 났네. 하나, 둘, 셋. 뭐가 안 나오는데요?
산랑이 하나는 보여주네.
아, 살랑이 보셨어요? 오, 그래도 덕분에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오늘의 조과입니다. 낙지 한 마리랑 미역 그리고 홍합 세 마리 잡았습니다. 우와, 진짜 크다. 제 주먹만한 머리 엄청 크죠? 오늘 진짜 대박입니다. 오늘도 재밌게 놀았고, 야, 탈출하지 마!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